잘, 잘, 잘하면 지금 저, 저 유튜브에 공략들도 많아요. 잘 해서 일 등 하면은 에어팟 삼 세대 몇 판이면 세 판이면은 잠깐만 세 명한테 총 합쳐서, 아니 진짜 너무, 아니 이거, 아니 나라카 우리 저 회장님, 아니 저 사장님, 아 이번 주에 물 말아 드시려나 보다.
게임하기는 싫은데 그냥 면 안 되나요?
응? 진짜 여러분들 우리 저 나라카 사장님 반찬 자린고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진짜.
아니야.
예? 스트리머 빼빼로 이벤트, 스트리머 분이 라이브 하는 모습을 캡처해서 공식 카페 인증만, 여기에 그냥 인증만 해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지금 찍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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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지금 지금 저 캡처해가지고 공식 카페 인증만 해도 누구나 빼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빼빼로 여러분들 빼빼로까지 챙겨줘. 우리 중국 회장님 이거, 아니 나라카 회장님 이거 어떻게 해. 이번 주에 뭐 아니 굶으실라 그러나? 아니 빼빼로까지 챙겨줘? 아니 기념일 이런 것도 챙겨?
나 한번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 강선이 형 진짜 이런 건 좀 배워야 된다고 봐.
그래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면 광고주는 보람있겠다.
아니 맞잖아. 아니 십일월 십일일 날 누가 이거를 빼빼로를 챙겨줘? 아니에요? 아 맞잖아. 빼빼로 이런 거 챙겨주는 회사가 어딨냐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저 작년 십일일 날 뭐 받았어요? 오늘 받았어요? 오늘. 아니 당장 오늘. 다 오, 오늘 뭐 받았어요? 아니 받, 누구한테 받았어요? <laughs> 아니 받았냐고 물어봤잖아. 대답을 해야지. 예 아니요가 나와야지 왜 fuck you가 나오나. 뭐 뭐가 왜 나와요? 그게 무슨 무슨 뜻이네? H가 왜 나오는데. 대신에 여러분들 오늘 못 받은 거 그 기분 우리 나라카 우리 회장님께서 풀어주십니다. 뭐, 오늘 못 받은 그 기분이라도 좀 내잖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김치 됐어? 지금 저 스팀 버전에서 방제도 보이다시피 그 지금 삼십 퍼센트나 세일 중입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종겜, 에? 종겜 무새들이 많은데 요즘 스팀에 요, 요만한 또 종겜이 없어요. 응? 그리고 또 이 온라인 뭐 싱글 게임이나 뭐 이런 것도 많지만은 스팀에 근데 온라인이 또 사람들이랑 하면은 또 재밌잖아. 삼십 퍼센트 세일 중이라 저번에 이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지금 만 오천칠백오십 원. 아니 나라카도 롤드컵처럼 월드를 합니다. 근데 롤드컵 상금 얼마예요?
아니 롤드컵보다 더 크게 해. 무슨 롤드컵 상금 얼마야? 얼마야? 사백오십육억은 오징어 게임이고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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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월드 챔피언십은 십칠억이라는 점. 예선전 십 일부터 약간 더 길어질 수도 있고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 같은데, 십 일에 시작하는 거 확실한 것 같아. 야 진짜 이거 자나떼가 아니라 요걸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 아니 상금 자체가 이게 근데 아 이거 다른 나라, 야 이거 국대 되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나라하고 우리 뭐한민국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여러분들 국대로 나가는 거야. 엘씨케이 대표처럼 어?
와이에이치 와이에이치 디귿 디귿.
우리나라 대표로다가 나가가지고 한일전, 어? 일본도 나오네. 한일전도 하고 집에서 치킨 먹으면서 교촌이랑 동키치킨 먹으면서 응원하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지금 머릿속으론 카밀 일대사 드리블 하면서 쿼드라따를 상상하는 중.
다 같이 모여가지고 둘러 앉아갖고 이제 막 나중에 되면은 막 몇 년 뒤에는 이제 어? 무슨 아시안 게임에까지 올라가가지고 막 올림픽 종목까지 돼갖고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이제 우승해가지고 군면제도 받고. 모르는 거야 사람 일은. 아 맞잖아. 어 감사 육백만.
또 다 쓸어 담겠다.
아니 아니 진짜 여기 나라카 뭐야. 보상을 무슨, 아니 그냥 이건 핑계잖아. 그냥 육백만 달성한 거는 그냥 보상을 주고 싶은 거잖아 나라카 모든 유저분들한테. 진짜.
<laughs> 주고 싶은데.
아니 누가 백만, 오백만, 천만 이럴 때 주지 육백만 누가 이럴 때 주냐고.
어? 안 주지.
아 울컥울컥한다 진짜. 감동이다. 아 울면 안 되는데 진짜 광고 중이야.
십칠억은 얼마나 오래 걸릴까 아키키윽.
아 근데 진짜 우승 상금이 십칠억이 아니라 그 뭐야, 총상금, 총상금, 총상금.
고맙습니다 나라카. 아
근데 아마 삼 인일 테니까 그 나눠 가지세요, 셋이서.
김성태를 울리네요. 와, 와 대단합니다. 아 근데 야 다른 애들은 무기를
어.
소승의 이름은 펜하임.
들어가서 고르잖아. 봐봐 무기가 없어.
난 사내들의 심장을 뛰
봐봐 다른 애들 다 눌러보면은
네.
어.
무기가 없거든?
거기
아 그죠?
들어가서
어 그러네요.
꽤 준비해둬.
왜냐면은 우리가 정해서 하는 거잖아. 무슨 비술을 쓸지.
더는 숨지. 바다를 정복하는 건 남자의 전.
근데 얘는 창을 들고 있다.
내가 바로
얘는
극, 극 전용.
큐크 제국의 무인 악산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창 전용. 얘는 어?
극이라고. 극 몰라, 극?
극? 그게 뭐, 뭐라고?
저, 저 기역자로 생긴 창이 극이라 그래.
야? 뭐 공부했냐?
그래.
아, 아, 그 방천화극 할 때 그 극!
방천화극.
아, 아, 알지! 그, 나, 저, 저기도 했는데, 나 저, 아니, 나 바람의 나라 했어요, 여러분들. 그, 거기서 방천화극 알아요. 그래서. 외눈박이로 한번 해볼까, 그럼 일단?
아 그게 돼? 내 눈방이 돼?
아니, 아니, 되긴 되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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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능한가? 아니, 이게 되나, 이게? 아니, 눈 하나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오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오는 거야? <laughs> 히오스 초갈 초갈 초갈.
야, 오래 걸린다. 어, 뭐야?
어 돼?
어? 그냥 눈 두 짝으로 나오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원래, 원래 눈 다 짝짝인 거야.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 눈이 제대로 뜰 수가 없는 눈이.
아니, 원래 다 자세히 보면은 짝짝이요. 이 얼굴이었어, 이 얼굴.
네.
어?
아 그런가?
아, 뭔가 좀 더 억울해진 것 같은데, 뭐지?
그게 어?
아, 왼쪽 눈이랑 오른쪽 눈이랑 약간 다른가 봐.
오케이 대추맵.
뭔 두호요. 어딨냐? 또 숨었어? 어? 백상현 패시브 발동했지?
응, 네가 숨었어. 난 정정당당하게 맨 앞에 있어.
나 가운데 있죠? 나 이제 센터로 왔죠?
나 저기 석상에 있죠?
일 대일 맵, 일 대일 맵 왔죠, 그냥?
있습니다.
일로 와!
어?
어디서 건방지게! 컷! 컷! 어? 야, 씨. 어? 어이, 잠깐만!
컷! 컷!
공격도 보내주마.
패링 두 번 해버리기! 이거지! 이게 포항세대야!
아니, 쟤 원래.
어리둥절하죠? 얘 이 정도였나 싶죠, 지금? 그냥 역량 차이야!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쓰러질 순
나 피해봄?
오.
없어.
아, 요런.
나 일 대일 맵에 있죠, 지금? 네가 오면 되죠?
나도 일 대일 맵에 있죠? 지가 없는 거죠?
위에 올라와야지, 수정 있는 곳으로.
온몸에 힘이 넘치는군요.
아니, 수정 있는 곳으로. 없는데? 아, 뭐야, 저기 있구나. 일로 와!
어?
<laughs> 야, 뭐야, 채 채웠어, 얘!
쟤 채워야지, 그러면.
찔러, 찔러, 쑤셔!
가장 필요한 항상 부족한 제 앞을 막는 것은 모두 부숴버릴
오!
로아!
겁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아!
로아! 일로와, 이놈 새끼! 일로와! 대가리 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눌러봐, 어디!
아니, 아니, 아, 아,
매치기! 끝나기 전에 맺혀버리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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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죽여줄까? 이놈의 새끼! 죽었던데 또 죽어라!
아니, 아니, 뭐야!
어딜! 어딜!
반칙이잖아!
여기서 죽을 순 없.
뭘 반칙이야! 일 대일 반칙이 어딨어!
아니, 궁극기가 어딨어!
너도 쓰든가, 궁! 너도 궁 쓰든가!
아니, 원래 궁 안 쓰는 거였잖아요! 아니, 왜,
이 대 떡.
신중히 움직여야 해.
이 대 떡. 그러면 한 적 없죠?
아니, 어차피 상관없어. 왜냐면, 어차피 똑같고,
또 없는 룰 만들어내죠? 그럼 이제부터 그럼 궁 없이 해, 그러면. 오케이, 이 대 영.
쳤나.
<laughs>
야, 궁시해!
오케이. 엄한데 꽂았죠?
아!
당황했죠?
쑤셔, 쑤셔! 바로 걸렸어.
어?
커.
하지 마라.
아니 왜 이렇게 세? 뭐야?
잘 못해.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달리지 피가?
말했잖아. 이제 알았다니까?
오케이, 한 판 져줌. 한 판 져줌. 오케이.
이제 알았어, 얘 플레이.
나, 나 본 무기, 주무기 들게요.
두 번의 실패는 없다.
안 봐줌.
페페 승승승 갑니다. 어차피 풀피 되기 때문에.
어딨냐 너? 또 숨어가지고 궁 채우고 있나 보네.
아니, 위에 있다고!
백상현식. 백상현 다워. 백상현 다워 진짜. 어?
왜? 후달려?
어?
천해!
맞아봐라! 자식아!
못 맞추죠? 못 맞추죠?
때가 됐습니다. 제 앞을 막는 것은 모두 덮어버릴 겁니다.
일로와! 내 턴이야 임마!
야, 씨! 야, 졸려란 놈아!
어딨어 이놈 새끼?
야, 씨.
이놈 새끼 어딨어? 어디 숨었어? 일로와! 잡았다 이놈!
아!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이게, 야, 이게 숨바꼭질이지, 뭐야, 이게!
아 왜 이렇게 느려 씨! 일로와! 일로 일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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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끝나?
일로와! 어딨어?
야, 언제 끝나?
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놈 새끼!
아니,
좀 더 서둘러야겠습니다.
일로 안 와?
야, 끝났, 끝났어, 끝났어. 야, 저도 어디 갔어? 어! 어! 어!
컷!
아, 막았잖아! 아니, 왜 채가 쳐?
대가리! 똥배기!
아니, 채가 없었는데 왜 채가 차냐고!
삼 대 일! 완승!
아니! 아니, 궁극기가 너무 야비하잖아! 아니, 아니, 궁극기 있는 버전인지 알려줬으면 내가 이겼지!
아주 뭐 대도 않는 패링 치려고 대도 않는 패링 치려고 막 눌러대는 거 봐라. 같이 눌러야지 동시에 성현아.
아니, 궁극기가 있는 게 반칙이잖아!
그래야 패링이 나가는 거야. 막 누르니까 안 나가지 성현아.
아니, 저거 진짜.
막 누르니까. 역시 우리 광고주님의 눈은 틀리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 진짜 신경했으면 진짜.
역시 고인물들의 눈은 틀리지 않았어요. 응? 그냥 조심스럽게 대놓고 걸으셔도 되는데 그냥 딱 내가 이길 거라고 예측하시잖아. 응. 나 포아노 세대야. 나 일 대일 이거 격투게임 얼마 많이 했는데 어딜 별것도 아닌 게 씨, 까불어.
아니,
못하긴 하네요.
아니, 궁극기가, 아니, 궁극기가 반칙이잖아.
역시 광고주님의
아니, 원래 일 대일 대결에서 궁극기가 없었는데.
시선이. 저는 그, 그 공략 그 뭐 기본 조작 같은 거 스웨이 쟤는 시프트도 모르잖아요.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그 공략 영상 주셨잖아 광고주님이.
아니, 궁극기 쓰고 그 채 차는 게 어딨어.
보라고.
아까 체력.
기본기도 안 돼 있어 얘는 지금. 그냥 무지성 막 누르기.
아니, 체력을 내가 이만 남겨놨는데 갑자기 채가 차더니만 그게 차는 게 어딨어.
그냥 그냥 철권으로 치면 에디 그냥 발 막 누르는 애들 있지.
반칙이잖아.
막 타, 막, 막 치는 애들.
아니, 그냥.
백두산 막 발 그냥 주먹 두 개는 없어. 그냥 없는 버튼이야. 그냥
아, 진짜 변명 아닌데, 성태야. 나 방송을 좀 오래 했어. 열 시간 넘게.
<laughs> 아씨 진짜 그거 방까지 나온 거구나 이제.
아, 진짜!
어? 갈 때까지 갔구나 형나. 어?
변명은 아니고,
나는 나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잠 들겠는데 나는.
내가 진짜 지금 비몽사몽 상태야.
그럼 쌤쌤 아니야?
비몽사몽. 그러니까 심신미약.
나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잠이 들겠어.
그러니까 술 먹고 소주 한잔 하고 게임 하는 거랑
<laughs> 아니 무슨 열 시간 깨있다고 소주 한 잔이랑 똑같아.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너 무슨 뭐 유통기한이 뭐 하루에.